이보다 더 고통스러운 숫자는 보수 진영 안에서 국민의힘 지지율입니다. 오십일 점 사 퍼센트가 국민의힘을 지지하지 않았습니다. 사십구 점 육 퍼센트만이 지지했습니다. 진보 진영 응답자 중 칠십 점 삼 퍼센트가 민주당을 지지했습니다. 중도 응답자 중 민주당 지지율도 우리보다 삼 내지 사 배 높습니다. 이와 비슷한 패턴을 보이는 여론조사 결과가 많습니다. 여론조사 전문가나 사회과학자 가운데 현재 상황에서 선거를 치른다면 국민의힘이 승리할 것이다 전망하는 경우가 극히 드뭅니다. 현재 국민의힘은 상대보다 지지율, 결집도, 중도 확장성, 그 총합인 선거 경쟁력에서 크게 뒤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경선의 당심 반영률을 높여서 후보를 공천하는 것이 과연 본선 경쟁력에 도움이 될까요? 당내 갈등을 일으키는 이슈가 결집에 도움이 될까요? 중도층이 공감하지 않는 계엄 정당론이나 부정선거론 과연 도움이 될까요? 과학적으로 봐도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